사실 중년 이후에는 노화의 과정으로 잠이 주는 것은 당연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그걸 방치했을 때 점점 수면 장애가 심해질 때, 그때는 이제 치료가 필요한 건데요. 환자, 시청자분이 말씀해 주신 내용 같은 경우를 보면 몇 가지 이제 의심해 볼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고혈압 약을 드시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고혈압에 흔히 동반되는 증상 중에 하나가 바로 불면입니다. 뇌로 가는 혈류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불면이 생기는 것으로 보이는, 보는데요. 이런 고혈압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우울증 약을 복용 중이라고 하셨는데 불면이 있으면 양방에서는 주로 우울증이 동반된다고 추정하고 같은 약을 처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우울증이 이제 실제로 우울증이 있으셔서 처방을 받으신 건지 아니면 불면 때문에 처방을 받으신 건지 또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불면증은 이제 입면장애라고 해서 잠들기 어려울 때 문제가 되는 것과 수면유지장애라고 해서 수면, 잠을 유지하는 것 자체가 어려울 때, 그리고 잠을 자고 난 다음에 피로할 때, 그리고 지나치게 일찍 깼는데 다시 잠들기 힘들었을 때, 이 모든 경우를 불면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기간에 따라서 삼 주 이상이 되면 보통 만성 불면증이라고 합니다. 이제 노인의 경우에는 만성 불면증이 많은데 치료 목표를 잡을 때 이제 수면의 시간을 늘리는 것보다 수면의 질을 높여가지고 내 잠깐 자더라도 생활하는데 지장이 없을 수, 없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치료 목표가 됩니다. 이제 노인의 경우는 또 수면제를 많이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수면제 누적 부작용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것도 신경을 좀 써야 되는데요. 미국에서는 교통사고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로 수면제 누적 부작용을 이제 말하거든요. 이게 수면제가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 어느 순간은 이제 낮에도 졸음을 일으켜서 위험한 상황이나 아니면 뭐 위험한 환경에 노출됐을 때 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수면제도 점차적으로 줄일 수 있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이제 노인의 불면의 원인을 좀 살펴보면 여러 가지 원인 중에 이제 야간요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야간에 자다 깨셔가지고 소변 보러 가는 경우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경우는 이제 치료 받으시면 많이 좋아지거든요. 이랬을 때 불면이 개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방의 치료 목표는 얼마나 수면이 만족스러운가, 수면의 질이 얼마나 좋아지는가에 대해 목적을 두기 때문에 그 제반 증상 때문에 생기는 불면에 대해서 치료하는 데는 한방이 탁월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불면증 치료를 시작하면 환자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오늘 두 시간밖에 못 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면 저는 처음에 말씀드리는 게 오늘은 한숨도 자지 마시, 마시라고, 한숨도 자지 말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면 다음날 환자가 와서 하시는 말씀이 안 자보려고 노력했는데 어쩔 수 없이 잠이 와가지고 한 시간 버텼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게 오 일에서 십 일 정도 반복되다 보면 환자가 전에는 네 시간밖에 못 잤어요 하던 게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두 시간 잤어요, 어쩔 수 없이 세 시간 잤어요, 이렇게 바뀌거든요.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잠에 대한, 수면 시간에 대한 집착이 풀려가는 거에 대한 심리적 치료도 한의원에서는 가능하니까요.
음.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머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연세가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어, 저, 저기, 사십육 년생이에요.
사십이 년생이요?
네, 사십육 년.
아, 네.
<laughs>
증상이 어떠신가요?
어, 저는 그 이제 약을 당뇨나 뭐 골다공증, 우울증, 뭐 그런 약을 한 십여 년 복용을 했어요.
네.
그랬는데 이제 워낙에 잠은 좀 없는 편이지만, 잠이 없는 편이지만 요즘에 들어선 더 잠이 없고, 낮에 있었던 일들이 밤에 생각이 나가지고요.
네.
더 정신이 그냥 말똥말똥해지고 어떻게 뒤척뒤척 하다 보면 그냥 날이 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어머니 키랑 몸무게는 어떻게 되시죠?
어, 키는 백오십팔이고요.
네.
몸은 어, 육십구 킬로그램.
육십구 킬로그램.
네네.
음. 혹시 불면증에 대해서 치료는 해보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안 했어요. 안 하고, 이제 그 제가 그 약을 먹는 거기에, 당뇨약을 먹는 거기에 그 수면이 도움이 되는 약을 조금씩을 주더라고요.
수면 유도, 유도제 처방 받으셨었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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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별도로 치료를 받은 적은 없고 약에 따라서 오는 거죠.
음, 제가 어머님 말씀을 이렇게 듣고 있다 보니까요.
네.
어머님 모습이랑 이런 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보통 이렇게 스트레스나 이런 쪽에 예민하신 분들이 밤에 잘 때 되면 이제 낮에 있었던 일들이 생각나서 정신이 맑아지고 네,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네. 아, 네.
사실은 이거를 뭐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화를 내버리거나 이렇게 왁 해버리시면은 스트레스가 풀릴 텐데 이제 또 성격이 좋으셔서 참고 하느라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네네.
이- 이게 어느 정도
<laughs> 그렇게 화를 낸, 낼 수가 없죠. 상황이라는 것이.
아, 그렇죠. 보통은 다 그러시긴 하는데 어머님 특히 이제 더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담아두시고 풀지 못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이게 한의학에서는 어느 정도는 화병에 준해서 불면증을 치료해드리기도 하거든요.
아, 네. 네. 아, 네.
이게 가슴속에 이제 화가 어느 정도 있는 것들을 이제 풀어주는 약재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입면장애라고 해서 잠이 초반에 들기 힘드신 분들한테 아주 효과적인 약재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어, 그래요?
네. 그리고 어, 아까 음식 말씀드렸는데 혹시 커피를 한 잔이라도 드시는 경우가 있다.
아, 네, 먹어요.
아, 네. 커피는 가능하면 안 드시는 쪽이 좋습니다. 그리고 커피, 녹차, 콜라 이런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카페인이 들어있어서 각성, 아, 네.
콜라는 절대 안 먹어요.
각성 효과가 있기 때문에 커피 같은 경우는 좀 피하시는 게 좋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저 같으면 이제 써야 될 처방이 이제 눈에 떠오를 정도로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이제 한의학에서 많이 치료가 되고 효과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 받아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요.
그 밤에 숙면을 취하기 위한 이제 행동 및 원칙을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이게 원칙이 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이제 잠이 오지 않을 때는요, 억지로 누워 있으면 안 됩니다.
오.
그 자리를 이제 일어서서 다른 무언가를 행동을 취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음식도 좀 조심하셔야 될 건데요. 커피 등과 같은 각성 효과가 있는 잠을, 수면을 방해하는 그런 음식들은 당연히 삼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 잠이 오는 환경을 만드는 것 역시 또 주, 중요한데요. 방에서 이제 티비나 시계처럼 신경 쓰이는 물건들은 사실은 치워버리는 게 효과적입니다. 그다음에 그 침실이라는 곳은 잠을 자는 곳이라는 곳이 그 잠을 자는, 자는 곳이라는 인식을 가져, 가지셔야 되는데요. 침실 이외에서는 잠 이외의 행동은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잠이 오지 않았을 때 밖으로 나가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때 하셔야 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 책 읽기나 명상같이 정적인 활동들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어,
이런 정적인 활동들이 사실은 사람을 좀 지루하게 만들잖아요.
맞아요. <laughs>
이러면서 사실은 잠이 오게끔 만드는 효과가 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불면은 몸의 불균형과 마음의 불만족이 종합적으로 어우러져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네.
이것을 한의학에서는 네 가지로 나눠서 개인 개인에 맞춰 치료 방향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신불교형 불면증입니다. 평소 허약한 사람이 지나친 성생활을 하거나 불필요한 감정 소모로 기운을 낭비해서 잠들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손발과 가슴이 뜨겁고 식은땀이 나타나는 증상이 동반됩니다. 두 번째는 신담 허겁형 불면증입니다. 이 경우는 심약한 사람이 지나치게 크게 놀라서 가슴이 두근거려 잠을 이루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는 심비양허형 불면증입니다. 지나친 근심과 걱정으로 발생하여 이 사람들은 잠을 드는 것도 힘들지만 잠에 들더라도 자꾸 깨는 증상을 호소합니다. 마지막으로 위중불화형 불면증입니다. 불규칙한 식사, 특히 밤늦게 먹는 음식이나 인스턴트 음식의 과량 섭취로 장에 가스가 차서 숙면을 취하는 것이 어렵게 보이는 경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예.
네, 우선 지금 체중이 얼마 정도 되실까요?
예, 팔십 킬로그램 나갑니다.
팔십 킬로그램요. 몸 키는 어느 정도 되세요?
칠십오, 백칠십오요.
백칠십오요. 아, 지금 그 몸무게가 이 정도 되신 지 꽤 오래 되셨습니까?
아니요, 더 나갔었는데 지금 살이 많이 빠졌어요. 못 먹으니까.
아, 아, 네, 체중이 많이 빠지신 상태세요.
예, 예.
그런데 지금도 지금 사실 이 체중이 저희가 보통 이제 비엠아이로 말하는 몸무게상으로는 조금 더 많이 나가는 상태이긴 하거든요.
예, 예.
그동안 소화불량이 좀 많이 지속되셔서 좀 제대로 식사를 못 하셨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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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는 다 챙겨 드세요?
예, 예, 예.
아, 근데 아까 소변도 좀 안 좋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혹시 밤에 깨서 화장실 가시거나 이런 게 좀 있으신가요?
아니, 밤에는 화장실 안 갑니다.
그러면은 소변을 좀 자주 보세요?
아니, 소변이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예.
음.
그 저번 주 하, 토요일 날 그 재방송 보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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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그 밑에, 밑에가 차갑고 뭐 그런, 그런 방송이 나와서 전화를 한번 해보는.
아, 네네. 지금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사실은 체중도 작으신 편은 아니고요. 그리고 지금 소화불량이 있으신 지 한 이 년 정도 되셨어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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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혹시 미식거림이나 구역질이나 속쓰림이나 신물 같은 건 없으신가요?
그런 거는 없고, 예.
아, 예. 그냥 더부룩하고 좀 답답하고 이런 게 있으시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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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지금 대변은 참 어떠세요?
대변이 그렇게 시원하지, 시원, 시원하지 않습니다.
대변, 예, 대변도 시원하지 않으시죠?
예, 예, 예.
예, 지금 이제 상태를 말씀을 드리면요. 이제 물론 이제 전화상이기 때문에 자세한 걸 확인하지는 못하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대소변은 좀 잘 안 나가는 상태세요.
예, 예. 예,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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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체중은 사실은 키에 비하면 조금 아직 많은 상태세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사실은 이 상체 쪽으로는 아직도 좀 답답하고 울체된 게 좀 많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 한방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이제 습담 혹은 습열로 표현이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뭐냐 하면 대사가 조금 정체되어 있고 잘 흐르지 않는다는 소리거든요. 이제 사실 저희가 이제 스포이트로 말하면 스포이트의 구멍을 딱 막으면 밑으로도 내려가지 않죠.
예, 예, 예.
그죠, 아버님?
예, 예, 예.
이 스포이트의 구멍을 위로 딱 열면 밑으로 쭉 내려가잖아요. 지금 사실은 상하가 소통이 안 된다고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까도 이제 뭐 아래는 차고 위는 덥고 뭐 이렇게 열하는 게 이제 들려가지고 전화를 하셨다고 했는데 실제로도 위쪽으로는 좀 답답하고 열도 좀 나고 이런 증상이 좀 있으신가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 위쪽으로는 거의 지금 꽉 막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물론 막혀 있는 원인은 굉장히 여러 가지일 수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보통 이제 뭐 너무 이렇게 습이 많이 차도 그렇고 또 열이 많이 있어도 그렇고 스트레스나 화병 때문에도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면서 소화기 장애가 같이 동반될 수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어떤 게 조금 풀리면 더 좋냐면 대소변이 조금 원활해지실 필요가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사실은 우리가 소화가 잘 되려면 위장관이 원활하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밑에 대소변이 잘 뚫려 있지 않으면, 대소변이 시원하게 나가지 않으면 계속 몸은 정체되고 붓고 소화는 더 더부룩하고 답답해지기 쉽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지금 이런 상태실 때는 대소변을 조금 이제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한의원에 가셔서 침 치료나 이런 것들을 좀 병행하시면 좋은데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실까요?
예. 아니, 그런 거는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아, 그죠.
예.
사실은 한의원이 이제 소화불량이나 이런 답답함이나 가슴 답답함 혹은 상열한 이런 걸 상열한이라고 부르는데 위쪽으로는 꽉 막혀 있고 아래쪽으로는 굉장히 냉하고 차가운 질환을 굉장히 치료를 잘 해요, 아버님.
예, 그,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대소변이 잘 안 나온다.
예.
소화가 답답하고 불편하다. 근데 이것이 이 년 이상 지속됐다.
예, 예.
이런 이야기를 드시, 들으시면 원장님이 딱 아시고 아, 어떻게 치료될지를 좀 말씀을 해주실 텐데, 근데 아버님도 이제 치료하시면서 조금 생활습관 개선하셔야 될 게 있어요.
예, 예. 예, 예.
이제 뭐 식사를 어떻게 하신지 제가 못 여쭤봤지만 일단 이렇게 막혀 있을 때는 밤늦게 뭘 드시면 더 다음날 더 답답해지실 거예요.
예, 예,
예, 그리고 막 뭔가를 내려가게 하기 위해서 막 과다하게 물을 많이 먹거나 막 이렇게 배출하려고 일부러 뭐 인위적인 뭐 매시, 뭐 매, 메밀이나 이런 이제 보통 좋다고 하는 약재들을 무분별하게 섭취하셨다가는 오히려 몸이 더 열해지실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런 것들을 반드시 그 한의원의 원장님과 좀 상의하셔서 좀 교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버님.
아, 그래요.
네, 일반적으로 이제 말씀하셨듯이 뭐 심신불교, 심담허겁, 뭐 이런 여러 가지 원인들을 분석을 해서 한방에서는 치료를 하고 있는데 심신 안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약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통 저희가 말을 하고 있는 뭐 보신안신탕 혹은 이제 귀비온담탕 이런 한약들도 이제 불면증에 많이 활용하는 약재들이고요. 또한 이제 침, 뜸과 같은 경우도 이 신경계를 안정시키고 오장육부의 균형을 잡아주는데 굉장히 효과적이기 때문에 불면증이 있다고 해서 그냥 무조건 참거나 혹은 이제 그 뭐 신경안정제 이런 것들의 도움을 받기보다는 한방 치료로 침뜸을 통해서 몸 전체의 심신을 교정하면서 또한 치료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또한 이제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약재나 음식을 조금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저희가 제 되게 불면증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약재로 유명한 것이 바로 이 산조인이라는 약재인데요. 예전에 이제 뿌리 깊은 나무라는 드라마에도 이 신세경이 나와서 산조인을 이렇게 손에 먹고 그걸 먹으면서 불면증을 치료하는 이런 장면들이 나왔었거든요. 이 산조인 같은 경우는 이 뿌리, 심신을 튼튼하게 하고 정신을 안정시키는 약재로 굉장히 유명하고요. 또 하나 일반적으로 음식에도 많이 쓰이는 대추라는 약재가 있는데 이 약재 같은 경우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한 음식 중에서 저희가 보통 이제 상추를 많이 알고 계시죠? 이 상추 같은 경우는 멜라토닌, 멜라토닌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또한 그 락투카리움이라고 하는 성분이 그 흰 액체 안에 들어있어서요. 실제로 최면 효과도 있고 또 마음을 진정시키는 효과도 있으니까 이제 수면이 너무 힘드시거나 이럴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상추나 혹은 대추나 이런 산조인 같은 약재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팁으로 드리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저희도 한방에서 이제 그 불면증을 치료를 해보면 사실 이게 마음 불안한 것이 가장 크거든요.
아, 네.
음.
그래서 실제로 이제 뭐 양방이든 한방이든 일반적으로 저희가 치료를 할 때 이 행동요법 같은 걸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음.
특히나 아까 이제 우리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일부러 자지 않게 하는 듯한. 그래서 나는 잠을 참아야 돼. 이랬을 때 오히려 더 잠이 더 많이 오는 경우도 있고, 낮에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해서 몸을 피곤하게 해서 일부러 잠을 이제 어쩔 수 없이 몸이 힘들어서 잠을 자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따라서 이런 심리치료들을 같이 병행하시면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유, 많이 좀 힘드시죠?
네, 많이 힘들어요.
그죠? 예, 되게 오랫동안 또 수면을 제대로 취하지 못하셨으니까 힘드실 텐데요.
막 어지럽고 그래요.
어지럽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한 가지 여쭤볼게, 어머니 이제 저희가 이제 수면 장애를 이야기를 할 때 몇 가지 종류가 있어요.
네, 네,
우선 이제 잠들지 못하는 것, 입면 장애라고 하고요.
네.
그러니까 첫, 네, 누웠는데 잠이 안 와요.
입면장애요?
한 삼십 분 이상. 그 다음에 자다가 자꾸 깨요.
네, 네, 네. 네네.
그 다음에 잤는데 눈을 떴는데 아침이 아니라 새벽녘에 깨거나 중간에 깨는 경우가 있어요.
너무 괴로워요.
그게 다 해당하시나요, 어머니?
아, 그렇게, 그렇죠, 뭐.
아, 네, 잠도 못 들고, 그죠?
그래도 이걸 뭐 운명이다, 뭐 이렇게 <laughs> 받아들이는 거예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아까 우리 이제 이차, 이찬한 원장님께서 커피 드시지 말라고 말씀하셨죠, 어머니? 근데 거기 추가해서 지금 어머니 사실은 체중이 조금 더 좀 나가시는 편인데, 그죠?
네, 네.
혹시 이제 막 마음이 불안하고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이러니까 또 따로 뭐 이렇게 뭐 너무 많이 드시는 무리는 있거나 이렇진 않으신가요?
어, 네. 물을 많이 먹어요.
그죠? 그리고 실제로 지금 약도 혈압도 있으시고요.
네, 네,
당뇨도 있으시고요.
네.
거기다 골다공증 때문에 사실은 뼈가 약하시니까 운동도 잘 못하실 거 아닙니까?
예, 예.
그죠? 예.
우울증도 있고요.
예, 사실은 이제 이 불면을 조금 치료를 하려면 활동량이 조금 많아야 하는데 우리 어머님 좀 활동량이 조금 많기가 힘드신 상황 같아요.
예. 아, 다니기가 싫어졌어요. 최근 들어서.
그죠? 네.
네.
그러면 사실은 조금 이제 몸을 일으켜서 움직이고 활동하고 또한 이제 식단도 조절해야 되고 굉장히 가려야 될 게 많으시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런 상황이면 잠을 잘 때 사실은 잠이 편하기가 쉽지 않아요, 어머니. 그러면 그럴수록 지금 빨리, 정말 빨리 한의원으로 찾아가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가셔서 하셔야 될 게 다른 게 아니고요. 지금 증상들을 말씀하시고 한의원을 왔다 갔다 하시는 것만으로도 운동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요?
지금 어머님한테 필요한 건 사실은 움직임이거든요.
아니. 그리고 잠을 못 자서 그럴까요?
그렇죠.
이 눈이, 눈이, 눈이 항상 이렇게 안개 낀 것처럼, 네, 안개 낀 것처럼, 어, 이렇게 눈꺼풀이 덮여 있는 것 같아요, 뭐가.
사실은 잠을 못 자니까 당연, 네, 몸이 많이 무거우시죠? 그죠? 네, 눈도 무겁고 뿌옇고.
이게 시력에도 문제가 있어지는 것 같고, 한숨이 나오고,
예, 그 한의학에선, 네, 한의학에선 어머니 눈꺼풀이 무겁고 처지는 증상도 기허습담이라고 불러요.
아, 아, 예, 습담도 많아요, 예, 예.
그렇죠. <laughs> 맞아요, 어머니. 그러면 그것을 그냥 가만히 계신다고 해서 이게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고요.
네.
습담을 해결하기 위해서 혹은 또 기혈을 해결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게 기운을 나게 하는 것인데 기운을 나게 하려면 사실은 움직여야 돼요.
아, 네.
되게 역설적이지만 움직여야 기운이 나거든요. 더군다나 지금 당뇨랑 고혈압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네 가지 우울증, 당뇨, 고혈압, 불면, 아, 골다공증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운동입니다, 어머니.
기분이, 기분이 다니고 싶다 하는 느낌이 전혀 없고, 그냥 막 매사가 그냥 노곤하고 귀찮고, 말도 하기 싫어지기도 하고, 그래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아저씨가 이제, 에, 저기 뭐야, 돌아가신 지가 한 사 년 되셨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지금 조금 우울, 우울증, 네, 우울한 감도 있으신데, 그래서 더 기력이 없으시니까 그런 것들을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더 마음이, 예.